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어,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일 년 사 계절 맑은 청정 계곡물이 흐르는 부동산입니다. 아, 본 부동산은 전체 면적 이천백오십팔 평이 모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숙박시설 등 총 건물이 칠 개 동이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건강 백 세를 살아가는 요즘이죠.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죠. 어, 제가 보기에는 종교시설, 연수원, 수련원, 휴양소, 요양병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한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우리가 그 평창만 하더라도 해피세븐 약 한 칠백 고지가 우리 인간에게 생활하는데 가장 적합하다는 그러죠. 어, 여기는 고지가 어, 상당히 높습니다. 평창하고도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그리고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뻥 뚫린 이 차선 도로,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아, 경관이 좋고 물이 좋다 보니까 캠핑장이 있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숙박시설 등 건물 총 칠 개 동을 포함한 총 토지 면적 이천백오십팔 평입니다. 아, 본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요즘에 숙박시설 등 이런 건 허가도 잘 나지 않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근데 이것은 이미 숙박시설로 허가가 난 지역이죠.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 이천백오십팔 평 중에 아직도, 어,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단독 다중타가구 열다섯 세대, 일종 이종 근생, 어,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본 토지 면적 이천백오십팔 평 계획관리지역 내에는요, 총 건물이 보신 바와 같이 <clears throat> 제이 종 근생, 그리고 숙박시설, 그리고, 어, 보신 바와 같이 이러한 다양한 용도의, 어, 건축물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일곱 개죠. 자, 본 부동산 내에는요, 일 년 사 계절 끊이지 않고 물이 흐릅니다. 어, 부동산 위치 잠깐 살펴보시겠습니다. 강릉 평창 케이티엑스역까지는 승용차로 십 분 거리고요. <clears throat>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죠. 주변에는 그, 어, 펜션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부동산 주변에, 아, 그 부동산, 어, 입지 조건이 매우 좋고 경관과 풍광이 아주 좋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고요. 횡성군, 평창군, 강릉, 평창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칠 분 거리고요. 어, 그리고, 어, 강릉까지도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어, 오십 분 이렇게 사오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 아, 앞에 보고 계시는 부분이 <clears throat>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숙박시설인데요. 총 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일 년 사 계절 멋지게 흐르는 그러한 계곡이 있고요. 숙박시설 앞에는, 어, 널찍한 전용 풀장이 있고요. 총 오 개 동이며 이 층 건물이고 객실은 총 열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어, 가운데 넓게 보이는 잔디밭은, 어, 모두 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뻥 뚫린 이 차도로인데요. 현재, 에, 아스팔트 포장도로죠. 어, 포장을 하기 위한, 어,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바로 좌측에 보이시는 부분은 캠핑장입니다. 자, 건물 앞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이 있고 지금 앞에 보는 것은 이제 커피숍 그리고, 어, 레스토랑으로 쓰고요. 휴게실로 쓰고 노래방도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잔디밭 이 부분이 대지로 모두 돼, 돼 있습니다. 대지가 전체 한 팔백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층 숙박시설은 오 개 동으로 총 이백구 평이고요. 그리고 주택이 한 채 있는데요. 오십칠 점 팔 평짜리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 종 근생시설로 커피숍과 세미나실로 쓰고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이 부분인데요. 이곳이 백구 점 팔 평 이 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년 사 계절 맑은 물이 흐르는 <clears throat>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전체 토지가 이천백오십팔 평 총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리고 물 계곡 자체가 기암 괴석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숲으로 어우러진 부분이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부동산 가치가 매우 크다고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제가 현장을 답사한 바로는요, 종교시설, 종교시설 연수원 수련원, 그리고 휴양소시설, 요양병원 등 아주 적합한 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어, 일부 약 한 팔백 평에 가까운 지역을 대지로 이미 전환을 해서, 어, 곧 대지로 전환될 예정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곳은 이제 가을철에 촬영한 건데요. 낙엽이 모두 떨어졌죠. 어, 좌측에 바로 이제 계곡이고요. 이 층 숙박시설은 오 개동 이백구 평, 주택이 한 채 오십칠 점 팔 평, 이종 근생의 커피숍, 그리고 세미나실 이렇게 쓰던 것이 이 층 건물이 있습니다. 뭐 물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아주 많이 흐르기 때문에 아주 폭포 소리가 요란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종교시설 또, 어, 연수원, 수련원 시설, <clears throat> 그리고 휴양소 시설, 그리고 요양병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만 해도 숙박시설로 허가가 잘 안 나는 지역인데 숙박시설로 허가가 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아, 요즘에 이제 저기 건축비, 자재비, 인건비가 올라서 사실 이와 같이 건물 오 개동을 지으려고 하면요, 상당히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아주, 어, 철근 콘크리트로, 어, 오 개동 이백구 평이고요. 이 층 건물, 그리고 객실은 총 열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 설명드린 이 부분은 일 층 카페, 커피숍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세미나실로도 쓸 수 있는 건데요. 이 층 건물이고 총 면적은 백구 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종교시설의 연수원 수련원을 쓰신다든가, 어, 회사의 연수원 수련원, 그리고 요양병원, 또 휴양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 물이 기암괴석으로 참 좋고요. 계곡이 아주 진짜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입니다. 일 층 노래방 그리고 세미나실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여기에는 이제 중간에 산에서 내려오는 그런, 어, 또 계곡이 작은 실계곡이 있는데요. 이것도 참 일품입니다. 일 년 사계절 멋진 풍광과 그리고 맑은 일급수 하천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부분이죠. 자, 숙박시설 오 개동 이백구 평 중 객실 열여섯 개로 되어 있는 부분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깔끔하게 되어 있는 이 층 숙박시설인데요. 총 오 개동의 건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이백구 평입니다. 객실은 총 열여섯 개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멋진 풀장, 수영장이 있고 바로 좌측에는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청정 계곡물이 있습니다. 요즘엔 뭐, 어, 아시겠습니다만은 건축비, 자재비가 매우 올라서 이와 같이 숙박시설로 오 개동을 건축하시려면은 비용이 뭐 아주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특히 또 숙박시설은, 어, 여러 가지 규정과 그리고 방침에 따라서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방화시설도 그렇고요. 총 오 개동 이백구 평 이 층 건물 객실 열여섯 개입니다. 아, 사실 건강 백 세 시대죠. 뭐니 뭐니 해도 아열대성 기후로 올라가는 더운 날씨로 바뀌는 데에서 평창은 칠백 고지, 즉 육백 고지가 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아, 일 년 사계절 맑은 청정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그러한 아주 청정지역이고 또 사계절 끊이지 않고 이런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부동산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총면적이 이천백오십팔 평인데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고 그리고 전부 계곡이 접해있는 그런 부동산이 아주 특징적입니다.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요, 이천백오십팔 평과 숙박시설, 그리고 주택, 그리고 세미나실, 커피숍 등을 모두 포함해서 봤을 때 건강백세 요양원, 기업연수원시설, 고급 레저타운, 그리고 특수병원시설, 의료시설 등 연수원시설, 수-, 수련원시설로 아주 적합한 그런, 어, 부동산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차선 도로 접해 있기 때문에 교통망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는 계곡물이 더더욱 본 부동산의 가치를 높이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어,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일 년 사계절 청정계곡물이 흐르는 총 토지면적 이천백오십팔 평과 숙박시설 건물 오 개동과 그리고 건물 총 칠 개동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